10월 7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상 10장, 빌립보서 1장, 에스겔 40장, 시편 91편입니다. 오늘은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다 형통하기를 원하지요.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바울처럼 매여 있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불리지요. 지금 바울은 로마에서 가택연금 상태에 있습니다. 물론 예전 빌립보에서 겪었던 일에 비하면 지금은 현저히 나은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바울은 여전히 매여 있어서 자유롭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진행하다가 옥에 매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곤혹스럽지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나를 손가락질하고 실패했다고 수군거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저 자신의 처지를 변호하기 위해 내놓는 궤변이 아닙니다. 믿는 자들은 바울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복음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바울을 이참에 이겨보고자 투기와 분쟁으로 더 열심히 주의 복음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태도가 옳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전하는 이의 동기가 어떻든지 간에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일 자체가 기쁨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예시보다는 솔로몬의 예시를 더 좋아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그의 재산으로 인해 주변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이것입니다. 나의 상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공해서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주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라는 것은 궤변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어느 자리, 어느 상황 가운데 있든지 그곳에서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높음을 통해서도 나의 낮음을 통해서도 언제라도 당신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한 가지는 겸손의 마음이겠지요. 하나님이 하심을 인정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91편 2절의 고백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오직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